안녕하세요, 누수다마가입니다. 오늘은 사당동빌라누수현장입니다. 화장실 바닥에서 물이 지속적으로 흘러나온다고 합니다. 다행히 아래층에 피해는 없는데요. 저희가 검사해야 할 세대는 꼭대기층이고요. 냉수배관의 압검사를 통해서 정밀하게 한번 탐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현장은 지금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엘리베이터 없어가지고 거의 5층까지 짐을 다 올려야 됩니다. 그래도 한여름이 아니라서 계단 오를만 합니다.
몇이야?
아, 두 개 다 있어요.
내려, 내려, 내려.
아, 여기는 지금 보일러가 여기 세탁기 건조기 뒤에 저쪽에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까 급수밸브를 잠글 때 일로 넘어갔어요. 아, 작업할 때 조심해야 됩니다. 냉수배관에 압을 걸어야 되는데 이쪽이 적당할 것 같아요. 오씨, 왜 이렇게 깊숙하게 돼 있어? 여기다 걸면 안 되겠어. 사장님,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
예.
저희가 지금 무슨 작업을 하고 있냐면, 냉수배관에 아까 누수가 있다고 확인을 했잖아요.
음,
냉수배관 물을 다 빼고 일정 압력을 넣는 거예요.
음,
이제 물을 싹 뺀 상태예요.
물은 싹 빠지고 기체만 들어있네요.
네, 공압만 들어가 있는 상태고, 지금 물이 많이 빠지죠.
음, 빠지죠.
이 빠지고 있으면은 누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풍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합니다.
네, 풍선에 조그맣게 구멍이 있으면 압이 계속 빠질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 원리로 보시면 되고, 정확하게 포인트를 찾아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제 찾아볼게요.
파이프가 대강 어떻게 흘러가요?
그냥 우리는 이제 경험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대충 어떻게 가겠다는 예상이 되는데, 설비하시는 분들 마음이에요.
음, 그렇죠.
특히 이런 빌라는 뭐 일로 갈지 일로 갈지 뭐 그건 몰라요.
음, 그거 이해합니다.
네. 근데 이제 정확하게 포인트를 찾아야 되니까.
아,
네. 만약에 여기면 화장실이 바닥이 이만큼 더 올라가 있잖아요. 더 깊게 까야 돼요. 이거 뭐 교체하시거나 그런 거 없죠? 요거.
그거 세서 한 두세 달 전에 교체했어요.
이거요?
네, 제가 했어요.
아, 사장님이 하셨어요?
네. 그거는 뭐 저기 그 안에 있는 배관은 말고 그 나머지 그 수도점만 바꾼 거예요.
어. 요거 교체하셨어요? 요거?
그건 안 했죠.
이거 안 하셨어요?
네, 색깔이 다르잖아요.
요것만 하셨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어, 그래요?
그건 안 했어요.
이것도 교체하신 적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사장님 이쪽으로 와보세요.
예. 갑자기 소리가 나네?
여기 깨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서 나네.
그건 무슨 뜻이에요?
이쪽에 누수가 어디가 있다는 거예요.
아,
네.
이게 가스 탐지기예요, 얘가?
네, 이거는 뭐냐면 저희가 특수 혼합가스를 넣어요.
음, 음.
수소랑 질소랑 섞인 건데 수소를 검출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세면은 그리 가스가 나오나?
분명히 문제가 있어요. 네, 여기가 문제가 있으니까 지금 수소가 지금 검출이 되는 거예요, 미세하게.
가스가 나오나 봐요? 음.
여기 까볼게요. 이거 이제 찾으면 뭐가 나와요, 뽀글뽀글.
네. 아이고, 찾아 다행이네.
이거 좀 한번 깨볼게요.
아, 깨야죠.
밸브 쪽에서 지금 가스가 나왔는데 잠시만요.
아, 뭐가 나와요? 기포가 생겨요? 안 돼요.
여기 보이세요?
기포가 새네?
응.
아, 그러면 그 거기 연결 배관에서 샜나 보다.
여기 아래에서 새는데, 근데 이게 지금 부속 문제인지 배관 문제인지는 확인해 볼게요.
아,
이게 만약에 배관 문제면 더 까야 되고, 부속이면은 다행이고.
음, 음, 맞아요. 부속 문제이길 바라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좀 더 까볼게요.
아이고, 너무 좁아갖고.
자, 저희가 앵글 밸브에서 지금 거품 테스트를 해봤는데 배관의 문제인지 부속의 문제인지 지금 메꾸라 작업하고 압을 다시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메꾸라 부속 끼우고 압이 이상이 없으면 부속이 이상이 있는 걸로 판명이 되는 거고요. 자, 저희가 지금 메꾸라를 하고 압을 넣었는데 이렇게 밑에서 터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PB 배관을 꺾어서 시공해서 터진 것 같은데 내시경 넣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와보시겠어요?
잠깐만.
우리가 지금 부속을 채우고 압을 넣었는데,
뭐 까만 게 사장님 넣으신 부속이?
아니 이거를 아까 우리가 여기 밑에서 거품이 올라왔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요거를 막았어요.
어,
막았는데 거품이 계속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시경을 넣어봤어요.
어, 또 있네.
또 있는 게 아니고 원인이 부속이 아니라는 거죠.
어, 어,
여기 보세요. 보이시죠? 이렇게
이런 거네?
여기
아, 요거?
이게 지금 배관 찢어진 거예요.
어,
이게 원래는 이렇게 매끄럽게 있어야 돼.
음, 음,
이렇게 지금 내려가다 보면
그러게. 배관이 찢어졌네요.
여기 찢어졌죠?
맞아요, 맞아요. 오.
지금 내시경 났더니 여기 지금 크랙이 보입니다.
음.
양쪽으로 이렇게. 여기 지금 다 크랙이야, 여기가.
어, 예.
그치? 일단 여기 다 찢어졌네. 여기 더 잘 보인다.
오.
여기 다 찢어졌네. 여기. 제 생각에는 이게 PB 배관인데 PB 배관을 꺾어서 올라온 것 같아요.
예. 음.
밑에서 거품 올라오죠? 지금 보시면
봤어요, 봤어요.
밑에서 올라오죠.
봤어요.
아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만큼 깠잖아요.
알아요, 알아요.
여기서 이상이 있는 줄 알고 해봤는데 거품이 밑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음, 아까 내시경으로 본 게 그게 맞네.
내시경으로 이제 갈라진 거 본 거예요. 네. 아니, 변기 드러낼게요.
에?
안 돼, 안 돼. 어쩔 수 없이 변기 탈거했고요. 지금 바닥에서 꺾여 있는 부분에서 새는 것 같은데 부착 이어가겠습니다.
네.
아, 여기 보시면 이것도 결속선이 이렇게 있어요.
음,
꺾이는 것도 문제지만 이렇게 PB 배관에다 결속선 묶어놓으면 이것도 나중에 이 결속선이 물을 먹잖아요?
음, 아하,
그럼 녹이 슬어요.
어,
이 녹이 배관을 파고들어요. 그럼 거기도 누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넓게 까서 자르고 교체해 드릴 거예요.
어, 어허, 어, 어,
네, 그리고 압을 재고 압이 유지되면 이제 누수는 없다.
음, 음,
네, 배관 수리 마쳤습니다. 여기 보온재에 있는 라인까지 잘라내서 유니온 엘보, 수전 엘보로 지금 현재는 메꾸라를 해놓은 상태고요. 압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5.7바 정도 넣었고요. 압이 정상 유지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수리를 다 진행했고요.
아,
5.69에서 그대로 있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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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 됐어요.
잘 된 거예요. 정말 미세하게 누수가 있다 그러면 네, 살짝 진짜 들리지 않을 정도로.
조금 열어보시는 거죠? 음, 왔다 갔다 하는데 이렇게 소리 들려요.
금방 떨어지죠.
맞아요.
이 정도가 이게 만약에 땅 속에 묻혀 있으면
어, 소리는 들리는데 느껴지진 않아요.
전혀 안 들리겠죠. 그죠? 이렇게 미세하게 새도 얘가 잡아내요.
음,
점점 떨어지죠?
음,
미세하게 새도 이게 떨어지는 거예요.
느껴지진 않아요. 소리는 들리는데.
전혀 문제 없어요.
음.
공사 잘 마쳤고요. 이제 마감만 남았는데요. 누수의 원인은 냉수 배관이었고요. PB 배관을 과도하게 꺾어서 배관에 크랙이 한 3개 정도가 생겼고요. 그로 인해서 누수가 발생했습니다. 사실 엘보 부속만 쓰면은 저런 일이 없을 텐데 모든 건설 현장에서 그렇게 하기는 무리가 있죠, 현실적으로. 대부분의 빌라나 이런 데는 PB 배관을 시공할 때 꺾어서 시공을 하셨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누수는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요. 반드시 누수를 대비할 수 있는 보험을 들어놓으시길 권유드립니다. 보험을 들어놓으시면 아랫집 피해 보상은 물론이고 내 집의 누수공사, 그러니까 손실 방지 비용 명목으로 내 집의 누수공사도 보상을 받을 수 있으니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변기까지 마무리했습니다. 깔끔하게 해드렸고 뒤에도 타일 한 장 붙여드렸습니다. 사장님, 그리고 여기 변기 안에 파란색 약 그거 하지 마세요.
아, 예, 예, 예. 아, 그래요?
네, 그 부속 고장나요. 네.
아,
야, 온수 냉수 잘 나오고 변기도 잘 되고 싱크대 물도 잘 나오고,
아, 예. 있어요. 예.
네, 정수기도,
음, 잘 나와요. 지금 확인, 아까 썼어요.
정수기, 제가 아까 다시 잠갔어요.
예, 예. 아, 그래요?
네, 점검한다고.
아, 음,
정수기도 잘 나오고 됐습니다.
예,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